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시겠어요? 오늘은 복을 만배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만배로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 샬롬 찬양대가 오늘 특별히 이제 다시 시작됐거든요. 그렇죠? 찬양의 울림이 이곳에 가득한 만큼 여러분 삶에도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기적이란 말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단어이긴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많이 생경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주 듣고 접한다는 점에서는 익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경험의 측면에서 당신의 삶 속에서 기적을 체험했는가 라고 묻는다면 그 질문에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기적을 굉장히 멀게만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기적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면 기적이 있음을 또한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과 실제 너머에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죠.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과 능력 안에 가두어지는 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삶에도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본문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행하신 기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참고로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유한 사건이 첫 번째 이적으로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이 첫 번째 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요한복음의 내용이 시간별로 순차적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점에 기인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오늘 본문의 이적이 첫 번째 기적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할렐루야. 기적은 아주 의외의 상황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곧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 거죠.
우리가 소위 전화위복이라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화가 있었기 때문에 복으로 바뀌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 화가 없었더라면 그렇게 기가 막힌 반전은 당연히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기적이 화와 짝을 이룬다는 점에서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화, 즉 안타깝고 어두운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화를 겪을 때에 몹시도 허둥대고 당황하지만 오히려 그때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간섭하실 때이고 기적을 나타내실 때인 겁니다. 많은 분들이 삶의 가장 궁극적 가치로 편만함을 꼽습니다. 즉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인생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신앙적으로는 그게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편만함은 항상 신앙의 나태함으로 변질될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론 모자르다는 것, 떨어졌다는 것, 그게 은혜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갈급함이 있어야 채워지는 겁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만족이 뒤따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을 느낄 때 하나님은 그 부족을 채워주십니다. 영적인 부족을 느끼는 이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내가 죄인임을 자각하는 자에게 십자가의 은혜가 깨달아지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본문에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는 다른 누가 아닌 예수님께 그 사실을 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포도주가 떨어지면 누구에게 말해야 되겠습니까? 잔치를 배설하는 주인에게 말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담당하는 이에게 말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마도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께 말하면 해결될 것이다 라는 걸 믿었기 때문이겠죠. 기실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고 말합니다. 얼핏 생각하면 맞는 말이죠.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왜 예수님께 말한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 이유를 엿보게 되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어머니.
이 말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어머니 마리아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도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믿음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문제가 있으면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그게 예수님과 무슨 상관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예수님께 가지고 나올 이유가 없겠죠. 하지만 포도주가 떨어진 것도 예수님께 말씀드리면 해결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충분히 가지고 나올 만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 있어서 우리는 수많은 문제들을 겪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문제 중에 어떤 것은 너무 사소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너무 인본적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지극히 세속적인 문제라고 여겨서 이 문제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질 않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문제들을 우리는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생각하기를 그것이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상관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들도 역시 예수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해결받거든요. 아무리 작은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가 간과하거나 놓치지 않고 주님께 가지고 오면 그게 기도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게 믿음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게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되는 거죠. 구약을 보면 아사왕은 피부병에 걸려 죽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아사는 의원만 찾았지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기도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게 진짜 문제였다는 거죠. 여러분, 적은 것이든 큰 것이든 육적인 문제든 환경의 문제든 어떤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다 기도할 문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란 말이죠. 이엠 바운스 목사님의 성공적인 기도라는 책을 보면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없는 일은 전혀 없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못하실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왜 기도할 일과 기도하지 않을 일을 구분하십니까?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은 말하기를 망원경으로 수억 광년 떨어진 별을 볼 수 있지만 기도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신 하늘의 세계도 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왔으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대로 하라고 하잖아요. 그지요? 예수님 말씀대로 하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가지고 오는 것까지는 잘 합니다. 그런데 도무지 그대로 하질 않는 분이 있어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기는 하는데 자꾸만 내 생각을 앞세우는 겁니다. 어떤 의사 선생님이 쓴 글을 보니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분이 동네 아파트 단지에서 조그만 병원을 운영하는데 병원에 오는 환자들 중에 어떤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다 진단해서 병명까지 갖고 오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하고 물으면 목이 아파서 왔어요 하고 간단하게 대답하면 되는데, 제가 목이 아파서 왔는데 전에도 이런 증상을 겪어봤지만 환절기가 되면 꼭 목이 퉁퉁 부어가지고 알레르기성 비염도 찾아오기도 하고 가래는 끓지는 않는데 밤이 되면 유독 기침이 나는 것 같고 염증도 심한 것 같고 찬바람 쐬면 더 심해지는 것 같고 아무래도 감기인 것 같아요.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저것 검사를 다 해보고 말합니다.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원래 감기가 그렇게 와요. 선생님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늘 그렇게 와요. 그런 분들을 보면 참 안타깝다는 거죠. 혼자서 다 진단하고 다 결정할 거면 뭐하러 병원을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 그런 분들 볼 때면 속으로 때론 그런 생각도 한다는 거예요. 네가 의사해라. 그런데 어쩌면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런 말씀 하실지 모릅니다. 네가 예수님 해라. 여러분, 예수님께 물었으면 순종해야 될 것 아닙니까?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하려고 기도한 것이고 그렇게 하려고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까?
나를 향한 말씀인 줄 알면서도 내 생각과 다르다고 그냥 버려버리고 또 내 뜻과 맞지 않으면 예수님조차 뜯어 고치려고 하는 것, 무슨 심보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제대로 된 믿음 아닙니다. 들었으면 순종해야죠. 깨달았으면 변화해야죠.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 삶으로 실천해야 되겠죠. 그게 진짜 믿음인 겁니다. 할렐루야. 칠 절 보세요. 칠 절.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멘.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생각해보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말씀이죠. 사실 그대로 하기에는 너무나 이치에 맞지 않잖아요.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어찌 물을 채운단 말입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인들의 순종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물을 채우되 어디까지 채웠냐면 아귀까지 채웠다고 합니다. 항아리 입구를 가리켜 아귀라고 하는데 곧 항아리 가득 가득 물을 채웠다는 거죠. 여러분, 순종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귀까지 채우도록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순종도 적당히 할 만큼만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과연 그것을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정말 죽기까지. 순종은 마땅히 그래야 하는 겁니다. 감리교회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Almost Christian 이란 설교를 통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를 역설합니다. Almost Christian 이란 말은 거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과연 이런 사람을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냐고 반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 친구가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을 봤는데 칠십 점 커트라인인데 육십팔 점 맞았습니다. 친구가 하는 말이 거의 붙을 뻔했는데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여러분, 거의 붙었다는 얘기는 붙었다는 얘기입니까? 떨어졌다는 얘기입니까? 떨어졌다는 얘기죠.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친구들한테는 야, 그래도 나 육십팔 점 맞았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영 점에 비하면 물론 육십팔 점이 대단하긴 하지만 떨어졌다는 관점에서 보면 영 점이나 육십팔 점이나 도찐 개찐인 거죠. 똑같은 거예요. 비견한 예지만 거의 그리스도인이란 말은 거의 천국에 들어갈 뻔했다는 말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거의 천국에 들어갈 뻔했다는 말, 천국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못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못 들어갔다는 얘기죠. 거의 이 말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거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완전 가운데 이르러야 한다는 얘기죠. 하나님 사랑할 때에 너는 마음을 다 하고 목숨을 다 하고 힘을 다 하고 뜻을 다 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순종도 전적으로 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대로. 이게 참된 그리스도인이죠. 내 생각을 앞세우면서 적당히 가지쳐내는 것은 절대로 마땅치 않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간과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일 절에 나옵니다. 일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아멘. 오늘 기적의 이야기가 등장한 것이 사흘째 되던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언제부터 사흘째 되던 날일까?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첫째는 일 장 사십삼 절 이하를 보면 빌립과 나다나엘을 제자로 삼는 내용이 나옵니다. 볼 필요 없습니다. 찾아볼 필요 없습니다. 그들을 제자로 삼고 난 이후 사흘째 되던 날이다 라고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지 사흘이 지난 날이라는 주장도 있고요. 셋째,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마친 지 사흘이 되던 날이다 라는 의견도 있고, 네 번째, 가나의 혼인잔치를 준비한 지 사흘이 되던 날이다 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이 날짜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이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이것이 정확히 언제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요일을 말할 때 절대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같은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상숭배와 관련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영어의 요일에 관한 표현은 앵글로색슨족으로부터 나온 것인데 그들이 섬기던 다양한 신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영어의 요일 이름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요일을 말할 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표현을 씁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실 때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흘째 되던 날은 정확히 말하면 안식일로부터 사흘째 되던 날, 곧 우리 시간으로는 화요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사흘째 되던 날 가나 혼인잔치에 가셔서 물로 포도주를 바꾸셨을까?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셋째 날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셋째 날에 무슨 일을 하셨냐면 창세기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을 보면 바다로 덮여있던 지구에서 물과 육지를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말씀하시는데 두 번을 말합니다. 다른 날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번 말씀하시는데 이 셋째 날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을 두 번이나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말씀에 근거해서 셋째 날은 정말 좋은 날이다. 다른 날도 물론 좋지만 셋째 날은 정말 좋은 날이고 이 날은 하나님이 복을 두 배로 주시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언제 결혼을 많이 하냐면 화요일 날, 셋째 날 결혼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의 혼인잔치도 아마 하나님께서 복을 두 배로 주시는 그 셋째 날 한 것이 아닐까 싶은 거죠. 그런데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궁극적 이유가 셋째 날 나타납니다. 첫째 날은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둘째 날은 물과 궁창을 나누시고, 그런데 셋째 날에는 어떤 일을 하시냐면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냅니다. 즉 첫째 날과 둘째 날은 혼돈과 무질서 속에 있던 세상을 나누시면서 질서를 만드셨지만 셋째 날은 생명을 만드셨다는 생명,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 그들의 근원과 속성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신 날, 이게 셋째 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셋째 날에 이 첫 번째 기적을 베푸신 것, 그것도 그 기적이 무슨 기적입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완전히 전혀 새로운 속성을 가진 것으로 바꾸는 기적을 행하신단 말이죠. 즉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도 아주 중요한 관계성을 맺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셋째 날 행하신 이 기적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확증되어지는 거죠. 이런 의미를 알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 사흘, 셋째 날, 이 의미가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성경을 보면 사흘에 관련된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셉이 술관원장의 꿈을 듣고 그의 복권을 이야기한 때가 사흘이요. 요나가 고래 뱃속에 있었던 시간이 사흘이요. 예수님이 무덤에 계셨던 시간도 사흘이요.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던 날도 사흘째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눈이 멀어 식음을 전폐한 지가 사흘이요. 사흘 후에 그가 온전하여져서 사도로서 또 쓰임을 받게 되고요. 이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사흘이란 시간이 가지는 의미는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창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새로움의 주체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창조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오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창출해 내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얼마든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의심치 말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물을 채우라고 하면 물을 채우면 됩니다. 어디까지? 아기까지 채우면 됩니다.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왜 물을 채웁니까? 이런 물음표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고꾸러지는 거죠. 우리의 삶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죠. 왜 내 생각을 앞세우는 거예요? 내 생각은 내려놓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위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까? 채우라고 하면 채우는 거예요. 물을 채우라고 하면 물을 채우는 거예요. 아기까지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 삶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모쪼록 여러분도 순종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내 생각은 내려놓고 오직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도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기적을 맛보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